면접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면접관 분께서 제게 하나도 안 떠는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해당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면접 준비를 한다면
드디어 면접 당일이 되었습니다. 캐주얼하게 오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는데 저는 세미정장 느낌으로 복장을 준비해봤습니다. 남성분들은 완전 정장을 입고 가시는 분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최대한 단정하게 보이려고 머리도 묶고 슬랙스에 구두를 신었습니다. 이제 면접장으로 이동해볼게요.
현재 시간은 9시 17분입니다. 너무 긴장이 돼서 우황청심환을 마시려고 하는데 알아보니까 1시간 전에는 마셔야 효과가 나타난다고 해서 면접 보러 가는 도중에 차를 세웠어요. 너무 긴장되는데 한 병을 다 마시면 또 너무 처질까봐 반병 정도만 마셔보려고 합니다. 제가 긴장을 너무 많이 했나 봐요. 제 면접 시간이 11시 20분인데 10시 20분으로 착각을 해서 너무 일찍 도착을 했거든요. 근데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동안 차에 앉아서 면접 연습을 하면 되니까 오히려 더 잘 된 것 같아요. 면접장에 와서 보니까 차가 굉장히 많은데요. 저처럼 일찍 도착해서 차에서 연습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도 그러면 남는 시간에 면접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안녕하세요. 와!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카메라 찍어도 돼요? <laughs> 잘 봤어요? 머리 잘랐나? 아닌가?
네, 좀 잘랐어요.
잘랐어요?
면접을 보고 돌아왔습니다. 우황청심원 덕분인지 생각보다는 덜 떨렸지만 어떤 일이 있었는지 제가 어떻게 답변을 했는지 또렷하게 기억이 나지는 않아요. 그렇지만 생각나는 대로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우선 저희 홍천 지역은 28명이 서류를 제출했고 그중 10명만 서류에 통과해서 2.8대 1이라는 경쟁으로 1차 서류를 통과했습니다. 이 정보는 군청 농정과 주무관님께 문의해서 알게 되었어요. 저희 홍천 지역은 26년 1차 청창농 선발 인원이 15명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서류 통과자가 10명뿐이라 조금 의아했어요. 면접에서 몇 명이 합격할지 이것도 주무관님께 여쭤봤지만 답변을 해주시지는 않으시더라고요. 이제 면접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A조부터 D조까지 4개의 조가 있었고 저희 지역은 비슷한 품목끼리 조를 편성한 것 같았어요. 면접 번호가 개개인마다 주어졌는데 저는 중간 번호를 부여받았어요. 이 번호가 서류 성적순이라는 카더라와 서류 접수 순번이라는 카더라를 들었는데 정답은 관계자분들만 아시겠죠? 면접 15분 전에 면접 대기장에 입장할 수 있었고 휴대폰은 제출해야 했습니다. 면접 질문을 외부에 누설하지 않겠다는 서약서에 이후 신분증 검사도 했어요. 신분증 잊지 말고 꼭 챙겨가세요. 보통 3명이 조가 되어 면접을 본다는데 저희 조는 저까지 2명이 한 조가 되었어요. 면접 시간까지 기다리다가 시간이 돼서 면접장으로 이동했는데 면접관 3분과 관리하시는 분인 것 같은 한 분이 더 계셔서 총 4분이 앉아 계셨어요. 자신감 있어 보이고 싶어서 면접장으로 들어갈 때 밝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고 들어갔더니 면접관 분께서 제게 하나도 안 떠는 것 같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너무 떨려서 머릿속은 새하했는데 안 떠는 것처럼 보였나 봐요. 면접장에 들어가서 느꼈던 점은 면접관님들이 따뜻하셨다는 거예요. 저희를 편하게 해주시려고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미래 농업을 위한 농업인을 선발하는 거지 말 잘하는 사람을 뽑는 게 아니라고 하셨어요. 말을 매끄럽게 잘 못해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답변해달라고 해주셔서 마음은 따뜻해졌습니다. 그렇지만 면접은 면접인지라 긴장되는 건 어쩔 수 없더라고요. 면접관님마다 한 가지씩 질문을 주셨는데 두 가지는 공통 질문이었고 한 가지는 개인 질문이었어요. 면접 순서는 1, 2, 3, 3, 2, 1, 2, 3, 1 같이 누구 한 명만 먼저 대답하는 게 아니고 내가 첫 번째 답변을 하면 다음번엔 마지막 답변자가 되기도 하는 식으로 공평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면접 질문을 외부에 누설하지 않겠다는 서약서에 서명을 했기 때문에 어떤 질문을 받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은 드리지를 못해요. 제 품목에 대한 심도 있는 질문이 나오면 어떻게 하나 걱정했었는데 그런 질문은 없었고요. 어떻게 농업을 해나갈 것인지 면접관님들은 궁금해하시는 것 같았어요. 사업계획서 내용과 농업에 대한 나의 의지를 설명할 수 있을 정도만 되면 되는 정도의 질문이었던 것 같아요. 청창농 지침에 첨부되어 있는 사업 대상자 평가 기준이라는 페이지가 있는데요. 해당 내용을 기준으로 해서 면접 준비를 한다면 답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질문 의도에 부합하는 답변을 한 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모든 질문에 대답을 하기는 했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있었지만 대답을 못하는 게 최악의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최악은 넘어간 것 같습니다. 지역마다 차이가 있기는 할 텐데 저희 지역은 이랬었다는 후기를 남겨보았습니다. 26년 1월 9일 금요일이 최종 선정 발표 날인데 떨어질 수도 있겠다는 불길한 예감이 앞서지만 발표 결과도 한번 업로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